팜트리 홈쇼핑 런칭을 축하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팜트리 모델 유보아입니다. 와, 제가 가장 좋아하는 데일리 케어 로션이랑 크림이 이번에 더 이쁜 패키지로 리뉴얼 되었는데요. 짜잔! 대박이죠? 너무 작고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 되게 쫀쫀합니다. 와, 촉촉함이 진짜 오래 지속돼요. 팜트리 스티모 시카 에너지 크림인데요. 요즘 피부 트러블이 있는데 이게 진짜 최애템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딱 연고가 연상되는 제형인데요. 효과는 진짜 놀라웠어요. 3년째 팜트리를 사용하면서 너무 많은 피부 변화를 경험했는데요. 이번 기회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팜트리를 알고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홈쇼핑에서도 유보아의 애정템 팜트리 데일리 케어 로션과 크림을 만나보세요.